오늘은 제가 택배를 하나 받았습니다. 이게 어떤 택배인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아커 웨하스 상품이네요. 이게 홍초향님이 진행한 이벤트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제가, 어, 당첨이 돼서 이렇게, 어, 여섯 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음, 로아커 웨하스 맛이, 어, 이게 바닐라 맛이고, 이거는 티라미슈, 그리고 이거는 라즈베리 요거트, 그리고 이거는 다크 초콜릿. 어, 이렇게 맛 종류는, 어, 네 가지가 이렇게 되네요. 네. 그럼 한번 이렇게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라미수 맛이고 라즈베리 요거트 맛이고 바닐라랑 라즈베리 요거트.
그리고 이거는 다크 초콜릿하고 라즈베리 요거트. 라즈베리 요거트 맛은 이렇게 일 플러스 일이라서 이렇게 세 개가 되고, 이거는 이제 각각 맛이 다른 거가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맛을 그러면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바닐라. 원산지는 오스트리아네요. 제조사는 로아커사고요. 델리팜에서 수입을 했고요. 음, 티라미슈. 이거는 다크 초콜릿이고, 이거는 라즈베리 요거트. 여기 open here라고 이렇게 열면 되나 봅니다. 어, 이렇게 쉽게 열리네요. 열리는 거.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게요. 음, 오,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음. 이건 다크 초콜릿. 음, 맛있네요. 이거는 티라미슈.
이거는 바닐라. 아, 저는 바닐라가 제일 좋네요. 이렇게 당첨 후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